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닥터창입니다. 오늘은 레이저 토닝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피부과에서 가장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시술이라고 하면 레이저 토닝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많이 시술된 치료도 레이저 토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와서는 그 왕좌의 자리를 리프팅 치료에 살짝 넘겨주는 것도 같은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오랜 동안 가장 많이 사랑받아온 치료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레이저 토닝은 우리가 아주 친숙하게 피부과에서 치료하는 대표적인 미백 치료입니다. 즉 우리 피부에 색소를 좀 밝게 하고 불필요한 색소를 없애거나 밝은 톤으로 하는 그러한 화이트닝 치료입니다. 레이저 토닝은 많이 시술되는 만큼 그 장비도 굉장히 다양하고 치료하는 방법도 원장님들마다 다 다르고 다양합니다. 오래전부터 Q-스위치 Nd:YAG라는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레이저 토닝을 해왔는데, 수년 전부터 pico 레이저가 개발이 되면서 picosecond 단위로 레이저 토닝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그 전에 토닝이 더 나쁘냐 이런 것들은 아니지만 그만큼 치료 옵션이 다양해지고 그 장비들도 다양해지고 토닝이란 치료를 위해서 꼭 색소뿐만 아니라 어떤 다양하게 피부의 상태를 호전시킬 수 있는 그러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레이저 토닝이 최초 개발되었을 때는요, 그 목적이 기미 치료였습니다. 기미를 치료하기 위해서 레이저 토닝을 사용했는데, 왜냐하면 그 전까지 기미를 강하게 레이저로 치료하면 당장은 치료가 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더 진해지는 부작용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레이저 토닝이라는 방법을 이용을 해서 약한 강도로 반복해서 치료하는 방법을 기미 치료에 이용하게 되면서 레이저 토닝이라는 별명이 붙게 된 것이죠. 지금은 기미 치료 목적 외에도 다양하게 레이저 토닝이 이용이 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미 치료, 두 번째는 미백 치료, 즉 흔히 말하는 화이트닝, brightening 치료입니다. 여기서 꼭 피부를 하얗게 만들기 위함이냐? 물론 하얗게 만들기도 하지만 꼭 그런 것만도 아닙니다. 따라서 피부가 하얘지길 원하지 않는 분들도 피부톤을 균일하고 매끈한 톤으로 하기 위해서, 그리고 밝고 맑은 톤으로 하기 위해서 레이저 토닝이 많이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색소 침착의 치료입니다. 색소 침착의 원인은 다양한데요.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것이 여드름 자국에 의한 여드름이 아물고 나서 생기는 색소 침착, 그리고 피부과에서 잡티, 흑자나 주근깨 등등의 색소를 제거하고 나서 생기는 레이저에 의한 색소 침착, 그리고 화상이나 피부 상처 후에 생기는 색소 침착이 있습니다. 그리고 햇빛에 얼룩얼룩 타게 돼서 생기는 색소 침착도 있겠죠. 이렇게 어떠한 요인에 의해서 색소 침착이 생긴다면 이것 또한 레이저 토닝으로 치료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다양한 색소 질환들입니다. 다양한 색소 질환들을 치료하는데 대표적으로 흔하게 하는 치료가 양측성 오타 모양 반점이라는 색소 질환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오타 반점, 카페오레 반점, 일측성 부분 흑자증 등의 여러 가지 색소 질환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들도 레이저 토닝 기법을 이용해서 또는 토닝 기법을 변형해서 이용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목적으로 피부의 색소 질환에 쓰이고 있죠. 그러면 같은 레이저 토닝이라도 여러 가지 방법들로 치료가 된다고 했는데요. 강하게 해야 되는 경우와 약하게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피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이렇게 목적에 따라 구분 없이 일관된 강도로 토닝을 한다거나 피부 상태에 상관없이 항상 동일한 방식으로 한다거나 문제가 생기지 않게 약한 강도로만 반복한다거나 이러한 것은 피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환자의 피부 상태에 맞게 레이저 토닝 치료를 하는 목적에 맞게 그 강도와 방법을 조정해 가면서 치료를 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위해서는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강하게 치료해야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대표적으로는 색소침착입니다. 여드름 색소침착, 상처에 의한 색소침착, 레이저 치료에 의한 색소침착 등은 비교적 강한 강도로 치료해야 그 색소침착이 잘 옅어지게 됩니다. 어느 정도 강하게 치료해야 되느냐? 그것은 그 색소침착의 종류나 그 환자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는 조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강한 강도로 치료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하게 치료해야 되는 경우는요, 대표적으로 기미입니다. 기미라고 해서 무조건 약하게만 해야 된다는 뜻은 아니고요. 기미는 강한 자극에 의해서 더 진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약한 강도에서부터 시작하고 그 기미 상태에 따라서 또는 기미의 모양이나 형태, 위치에 따라서 그 강도를 조절해 가면서 기미가 화가 나지 않도록 기미를 살살 달래가면서 치료한다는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살살 달래가면서 그 상태를 보고 강도를 조절해가면서 너무 강하지 않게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한번 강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 기미의 상태에 맞게끔 치료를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강하게도 하고 약하게도 하는 치료입니다. 사실 대부분의 치료는 강하게도 하고 약하게도 하는 치료 범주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피부 상태는 다양하고 그 목적도 다양하기 때문에, 그리고 환자의 이 얼굴에는 여러 개가 섞여 있을 수 있죠. 색소 침착도 섞여 있고, 그리고 전반적인 피부톤의 바탕이 되는 바탕 피부톤도 좋게 해야 되고, 그리고 기미가 섞여 있는 경우도 있고, 그 환자가 흑자를 치료했다면 흑자 치료에 의한 색소 침착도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색소들이 한 명의 얼굴에 다 들어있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강하게도 하고 약하게도 하고 부위에 따라 다르고 피부 상태에 따라 다르게 이렇게 치료를 해야 되고요. 단순히 미백 목적으로 치료를 한다고 하더라도 계절에 따라서 그리고 환자의 피부 상태가 변하기 때문에 레이저 토닝은 반복적으로 치료를 해야 되는 것이지 한 번의 치료로 끝나는 치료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이 환자의 피부 상태와 색소의 상태를 봐가면서 그 강도를 조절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중간에 치료 효과가 좋지 않다면 또 그 방법을 좀 바꿔볼 수도 있고요. 토닝 치료에 사용되는 장비의 구성을 좀 바꿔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 환자의 피부를 알아가면서 그에 맞춰서 조절해가면서 치료하는 것이 레이저 토닝 치료를 잘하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레이저 토닝이 화이트닝, brightening, 색소 치료이긴 하지만 그 외에도 부가적인 기능이 있습니다. 피부 결도 좋게 하고요, 모공도 좋게 하고 피부 탄력도 올리는, 그야말로 피부를 전체적으로 좋게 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기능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트리플 토닝이라고 해서 여러 레이저를 섞어서 하지만 그 중에서도 피부에 열을 전달하는 롱 펄스 레이저, 제네시스 테크닉을 이용을 해서 피부를 재생시키거나 pico 레이저의 fractional 기능을 이용을 해서 피부에 미세한 상처를 내므로써 거기서부터 피부를 재생시키는 효과를 유도해서 피부에 전반적인 재생을 시키고, 그에 따라서 콜라겐도 생성하고 모공도 좋아지고 피부 결도 좋아지고, 물론 레이저 토닝의 가장 기본 기능인 화이트닝 치료 역시 같이 좋아지는 정말 팔방미인 치료가 레이저 토닝 치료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건 역시 그 환자의 니즈에 맞게끔 치료하는 것이 맞습니다. 나는 색소만 치료하겠다, 또는 색소 위주, 색소 침착 위주, 기미 위주, 그렇다 그러면 거기에 집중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되겠고, 전반적인 피부의 개선이다 라고 한다면 피부톤과 피부 탄력을 함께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방법으로 레이저 토닝 치료를 하게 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레이저 토닝 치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피부과전문의 닥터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